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이닝시티 퍼스트그룹의 한영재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중요한 공지사항도 있고 그리고 몇 가지 살펴볼 내용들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하고 먼저 텔레그램부터 살펴볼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중요한 내용 전달할 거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잠시만요. 자, 여러분 제가 지금 마이닝시티 오피셜 채널을 열었습니다. 여러분도 이미 보셨을 거예요. 저랑 같이 사업을 진행하시는 최일호 사장님께서도 이 내용을 가지고 유튜브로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했었습니다. 3월 30일 날 이제 KYC AM을 마치고 병합하는 이 툴이 제공이 된다라고 소식이 전달이 됐죠. 근데 어제 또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미리 공지해드린 대로 22년 3월 30일에 새로운 병합 및 정산 툴이 웹페이지에 도입될 예정입니다. 이 예정된 업데이트로 인해 10시부터 12시까지 플랫폼을 열 수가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UTC 시간이 10시잖아요. 그럼 우리나라가 9시간 플러스 9시간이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19시, 즉 오후 7시부터 9시, 넉넉하게 여러분들 오후 7시부터 10시 정도까지는 웹페이지를 열 수 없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때가 되면 이제 병합을 하는데, 병합하는 방법이 업데이트가 끝나고 24시간 이내에 여러분들이 그걸 병합을 할 수 있는 링크가 포함된 이메일을 받을 거다. 아니면은 우리가 KYC를 클릭을 하면은 설정창이 나왔죠. 설정창에서도 할 수 있다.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가 제공이 되니까 요거 꼭 기억을 하시고요. 시간상으로는 30일 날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밤이에요. 그렇죠? 저녁 7시부터 넉넉하게 9시, 10시니까요. 제 생각에는 그 다음날 정도면은 31일이면 병합이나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저도 이거를 미리 하고 영상이든 아니면 이렇게 캡처를 해가지고 한다던가 어떤 방식을 쓰더라도 여러분들한테 할 수 있는 방법을 전달을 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게 자신이 없다, 한번 이거를 잘못 병합하고는 되돌릴 수 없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렇죠? 두 작업, 청구 처리 및 병합은 모두 일회성 최종 절차이므로 되돌릴 수 없습니다. 특히 계정들의 소유권을 주장할지 거부할지 메인 계정에 추가할지 정하고 확인한 후에는 이 결정을 번복할 수 없습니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남의 계정을 관리해 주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게 계정이 하나가 40테라이시, 60테라이시, 20테라이시 다 다르잖아요. 그렇죠? 계정마다. 그리고 계정마다 끝나는 날이 달라요. 이거를 내가 모조리 합병을 해가지고 그 사람한테 나누어 주겠다. 이거 되게 어렵습니다. 해시 레이트 값도 다르고요. 그날그날 시세도 다르고요. 끝나는 날도 다르고요. 그리고 그분들 계정이 보통 한두 개씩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남의 계정을 관리해 준다는 거는 굉장히 위험의 요소가 있다라고 저는 제 파트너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물론 그분들이 선택하시는 거지만 지금 예전에 관리해 주던 것처럼 그렇게 쉽지 않다라는 거죠. 왜? 내 거랑 상대방 거랑 합쳐지는데 그 많은 계정들이 끝나는 날이 다 다르고, 그리고 그 계정들이 모두 다 가지고 있는 해시값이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관리하는 거는 굉장히 올바른 방법이 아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비트코인 볼트 소식을 여러분들한테 좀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여러분 역시 이번에는 비트코인 볼트 뉴스라는 텔레그램 채널을 열었습니다. 이게 영문이라서 잘 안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자, 이 비트코인 볼트로 여러분들이 살 수 있는 채널이 있죠. 이렇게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Crypto, 암호화폐로 여러 가지를 살 수 있는 시장이 굉장히 넓어지고 있다는 거죠. 이미 우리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비트코인 볼트를 가지고 노트북도 살 수 있고요. 마우스도 살 수 있습니다. 그렇죠? <laughs> 그리고 저번에 이마트 쇼핑, 이마트 그 뭐죠? 상품권을 살 수 있는 것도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렇죠? 그때 최우로 사장님도 말씀하셨고요. 그래서 암호화폐 결제가 굉장히 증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온라인 상점, 식료품, 소매점 등에서 포함해서 약 23,000개라는 거죠. 5년 전에는 암호화폐를 받아들이는 데가 약 8,000개밖에 안 됐는데 벌써 5년 후 만에 벌써 몇 배가 지금 늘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다른 내용도 한번 살펴볼게요. 잠시만요. 자, 여러분 V민트 아시죠? NFT, 비트코인 볼트가 랩 비트코인 볼트화 되면서 전산적으로, 아니 기술적으로 결함이 없는 블록체인이다라는 게 이미 우리가 증명이 됐고요. 그렇게 랩 비트코인 볼트로 나간 이유는 이와 같은 NFT 시장과 DeFi 시장을 우리가 함께 하기 위함이죠. 자, 그 다음에 우리 스키즈볼트 너무 유명하죠. 스키즈볼트가 ESE라는 엔터테인먼트 회사를 통해 가지고 상금을 나눠주고요. 전혀 게임밖에 모르던 친구들이 암호화폐 세상을 겪게 되고요. 그 암호화폐를 현금화시키는 과정에서 당연히 현금화시켜야 되잖아요. 그 나라에 알려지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ESE 엔터테인먼트 회사를 통해서 게임을 통해서 우리가 이 비트코인 볼트를 알게 된 유저들이 상당히 많죠. 그리고 이 내용은 어떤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아까 제가 텔레그램에서 보여드렸던 그 소식을 제가 파파고를 통해서 번역을 해봤습니다. ES 엔터테인먼트가요, 크리에이티브 어워드 수상을 했대 상을 탔다는 얘기네요. 그쵸? 캠페인 ES가 소셜미디어 financial 서비스 부분에서 2022 골드 수상자로 선정되었습니다. ESE에 이 상을 준 작품은 비트코인 볼트의 e스포츠와 스키즈볼트라는 게임 탤런트 쇼를 위해 만들어졌다. 즉, 보세요. Financial 금융 분야죠. 소셜미디어는 SNS고요. 그쵸? 그럼 ESE가 수상을 했지만 그거를 우리가 후원을 했고, 그리고 금융과 SNS 부분에서 그 후원을 했던 금융 분야가 바로 비트코인 볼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비트코인 볼트는 재단이 일을 잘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해킹에 대한 얘기, 그리고 또 의미심장한 얘기가 있는데요. 여러분, 이것도 번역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이거를 여러분 좀 이해를 해주셔야 되는데, 우리는 비트코인 볼트가 2022년 말까지 중앙 집중화가 아닌 탈중앙화가 된다는 거예요. 지방분권 탈중앙화를 얘기하는 거죠. 블록체인에서 의미하는 탈중앙화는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게 2022년 말까지 탈중앙화가 된다. 자, 여러분 이게 어떤 의미를 갖는지는 여러분들 상상에 맡기고요. 만약 오프라인에서 제가 교육할 시간이 있다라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짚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텔레그램을 살펴보면요. 재밌는 내용도 굉장히 많습니다. 우크라이나에 지원한 내용도 있고요. 그 다음에 비트코인 볼트가 2022년 말까지 탈중앙화가 될 거다. 그리고 해킹에 대한 안전, 그 다음 스키즈볼트를 통해서 ESE 엔터테인먼트가 수상을 했다는 거, 어떤 부분? SNS와 금융 부분에서 수상을 했다는 부분이 굉장히 또 의미가 깊죠. 그리고 우리 비트코인 볼트는 랩 비트코인 볼트화 되면서 그게 기술적으로 아무런 이상이 없다라는 증명서도 받았고요. 그리고 NFT와 V민트를 통해서 이 NFT 시장까지도 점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비트코인 볼트를 통해서 살 수 있는 것들이 점점점 많아지고 있는데, 이거는 비트코인 볼트뿐만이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에서 이런 결제 시스템들이 굉장히 잘 되고 있다. 그럼 우리가 비트코인 볼트도 있지만 일렉트릭 캐시도 결제 시스템을 사용하기 위해서 나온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 암호화폐는 굉장히 앞으로 큰 빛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볼트 제가 지금 짧은 시간에 모든 걸 다 설명드리긴 어렵지만 여러분들 굉장히 훌륭한 암호화폐고 훌륭한 블록체인입니다. 블록체인과 암호화폐 딱 놓고 보면은 비트코인 볼트, 그 다음에 일렉트릭캐시 굉장히 훌륭한 암호화폐입니다. 여러분들이 조금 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체크를 하고 그리고 신뢰를 가진다면은 아마 조금 더 우리가 암호화폐 시장에서 조금 더 좋은 자산을 모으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저희 퍼스트그룹과 함께 바이낸스를 통해서 launchpad라든가 혹은 staking 이런 것도 할 수 있고요. 여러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여러분, 뭐가 딱 정답은 아니에요. 뭐가 딱 정답은 아니지만 내가 선택한 거에서 이게 맞는지 틀리는지 정도는 우리가 스스로 학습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 여러분 4월 4일 날, 4월 4일입니다. 4월 4일 대전에서 퍼스트그룹 세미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참여는 여러분의 의지입니다. 자유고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제 여기 전화번호 나갈 거예요. 전화번호 주시고요. 최일호 사장님한테 연락을 주셔도 좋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전달하도록 하고요. 좀 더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